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밥도 잘 먹고 반찬도 먹는데 몸이 점점 야위어가는 것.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근육이 빠지고 옷이 헐렁해지고 아침마다 힘이 없어 일어나기조차 힘들어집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요? 아니요. 그건 노화가 아니라 영양실조와 악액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몸이 스스로를 갉아먹지 않게 만드는 방법, 즉, 내 몸을 살리는 에너지 전환 식단, 케톤 식단을 이야기합니다. 근육이 녹는다는 건 무슨 뜻인가? 노년기에 체중이 줄어드는 건 단순히 살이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근육과 단백질, 그리고 지방이 동시에 사라진다는 것. 이걸 우리는 악액질이라고 부릅니다. 악액질은 단순한 다이어트 상태가 아닙니다. 몸이 에너지를 쓸 수 없을 만큼 대사가 무너진 상태예요. 즉, 밥을 먹어도 에너지가 만들어지지 않는 상태죠. 왜 그럴까요? 노화가 진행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합니다. 그 결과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피 속에만 남습니다. 결국 세포는 굶주린 상태가 되고 몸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자신의 근육과 단백질을 분해하기 시작하죠. 이것이 악액질의 시작입니다. 특히 암, 만성염증, 심부전, 치매, 신부전 환자들에게서 빠르게 나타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움직임이 불편한 게 아니라 면역력, 회복력, 생존력 자체가 떨어집니다. 74세 김정호 씨는 퇴직 후 건강검진에서 체중이 52kg에서 43kg으로 급격히 줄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밥도 잘 먹는데요? 그런데 자꾸 살이 빠집니다. 식사를 줄인 적도 운동을 멈춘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몸이 말라갔죠. 의사는 근감소성 악액질 초기라고 말했습니다. 김 씨는 당뇨가 있어 탄수화물 섭취를 늘리고 지방은 피했습니다. 그게 오히려 문제였습니다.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은 인슐린을 과도하게 올리고 결국 근육을 에너지로 바꾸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몸이 지방을 연료로 쓰지 못하면 결국 스스로를 태워야 살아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즉, 내 몸이 내 몸을 먹는 상태가 된 거죠. 케톤 식단은 단순한 고기 많이 먹는 식단이 아닙니다. 몸의 에너지원 체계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대사 전환식입니다. 탄수화물을 줄이면 간은 지방을 분해하여 케톤체라는 물질을 만듭니다. 케톤체는 뇌, 근육, 심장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대체 연료입니다. 그런데 이 케톤체가 가진 힘이 놀랍습니다. 단순히 지방을 태우는 걸 넘어서 몸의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낮춰줍니다. 의학 논문 요약 메이오 클리닉 2023년 발표에 따르면 케톤 대사는 노년층에서 근육 보존과 항염 효과를 보이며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악액질의 진행을 늦춘다.
즉, 케톤식은 다이어트가 아니라 노년 생존 대사 회복 프로그램인 셈이죠. 케톤식의 기본은 간단합니다. 탄수화물은 줄이고 지방은 늘리고 단백질은 적정 수준으로. 탄수화물 하루 30에서 50g 이하. 밥 한 공기 70g도 많습니다. 대신 브로콜리, 시금치, 버섯 같은 저당 채소로 대체하세요. 단백질 하루 체중 1kg당 1에서 1.2g 정도. 노년층은 근육 재생이 느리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필수입니다. 닭가슴살, 두부, 연어, 달걀, 치즈를 권장합니다. 지방, 전체 칼로리의 60에서 70%. 아보카도, 올리브유, 버터, 견과류, 들기름 같은 좋은 지방이 핵심입니다. 이 조합으로 몸은 2, 3주 안에 포도당 모드에서 지방 연료 모드로 바뀝니다. 68세 조영숙 씨는 2년 전 대장암 수술 후 체중이 9kg 빠졌습니다. 식욕이 없고 힘이 없어 하루 종일 누워만 지냈죠. 딸의 권유로 케톤 식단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기름진 음식을 먹어도 되느냐며 두려워했지만 한 달이 지나자 기적 같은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리가 맑아졌고 오후에는 산책이 가능해졌습니다. 혈당은 안정됐고 체중은 47kg에서 51kg으로 회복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혈액 검사에서 염증 지표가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지금의 식단이 당신의 세포를 다시 살리고 있습니다. Q&A. 케톤 식단은 지방이 많아 심장병을 유발하지 않나요? 아닙니다. 케톤 식단의 핵심은 좋은 지방 선택입니다. 트랜스 지방, 튀김유는 제외하고 올리브오일, 들기름, 버터, 견과류, 아보카도가 중심입니다. 케톤 식단을 꾸준히 한 사람들의 HDL, 즉 좋은 콜레스테롤은 평균 20% 증가합니다. 케톤 식단을 하다가 어지럽고 피곤해요. 이는 일시적인 케톤 적응기, 케톤 플루입니다. 수분, 전해질, 소금, 마그네슘, 칼륨을 충분히 보충하세요. 3일에서 5일이면 사라집니다. 노인인데 단백질 보충제는 꼭 필요할까요? 가능하면 식사로 보충하되 식사량이 적다면 유청단백 MCT 오일 조합이 좋습니다. 특히 MCT 오일은 빠르게 케톤체로 전환되어 에너지를 즉시 공급해줍니다. 당뇨가 있는데 케톤식은 괜찮을까요? 의사 상담 후 단계적 전환이 필요합니다. 혈당 조절약을 복용 중이면 인슐린 저하로 저혈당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의료 전문가와 함께 부분 케톤식부터 시작하세요. 케톤식은 평생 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몸이 지방대사 모드로 전환된 후에는 유지식, 케톤 60%, 일반식 40%로 충분합니다. 실제 하루 식단 예시. 아침, 삶은 달걀 2개, 아보카도 반 개, 올리브오일 한 스푼, 블랙커피. 점심, 두부조림, 연어구이, 브로콜리, 귀리밥 3-4숟가락. 저녁, 닭가슴살 샐러드, 들기름 한 스푼, 견과류 한 줌, 물 2컵. 간식, 삶은 달걀, 코코넛 워터, MCT 오일, 커피. 핵심. 포만감이 생겨 식사량이 줄어도 괜찮습니다. 케톤 대사로 들어서면 몸은 지방을 스스로 연료화하기 때문이죠. 몸이 늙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몸이 스스로를 갉아먹는 건 막을 수 있습니다. 케톤 식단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몸의 에너지원과 생명력의 방향을 바꾸는 선택입니다. 영양실조와 악액질은 조용히 다가오지만 그 끝은 무겁습니다. 하지만 케톤 식단은 그 흐름을 되돌립니다. 74세 김정호 씨는 여전히 매일 달걀과 올리브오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68세 조영숙 씨는 손주와 함께 공원에서 가볍게 조깅을 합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나는 이제 내 몸을 태우지 않는다. 지방이 내 에너지고 삶이 내 힘이다. 오늘도 여러분의 식탁 위에 한 스푼의 기름, 한 조각의 희망이 더해지길 바랍니다.